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백만 원대에 탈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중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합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차량이지만 거기에 가성비까지 더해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르노 삼성사의 SM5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우면서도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잘해주셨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소모품도 잘 교환이 되어 있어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까지 너무나 훌륭한데요. 사각지대를 봐주는 어라운드뷰 옵션까지 추가로 들어갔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 효자카에서 인기 정말 많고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사백이십구만 원, 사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SM5 플래티넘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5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칠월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트렁크 교환과 리어 패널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칠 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스포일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르노 삼성 SM5 플래티넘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가성비 넘치는 사백만 원대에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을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잔주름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열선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커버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 옵션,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과 사각지대를 봐주는 어라운드뷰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아래쪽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세단 차량이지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송풍구 옵션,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M5 플래티넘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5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교환과 리어 패널 교환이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효자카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는 사백만 원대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기름만 넣고 바로 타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사백이십구만 원, 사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